로마에 가면 로마법을 따르라. 미국 주식을 했으면 미국 세법을 따르라. 사카 주싹이 여러분 안녕하세요. 여러분과 주싸기에서 주나무가 될 김짠부입니다. 벌써 처음 해외 주식 9번째 시간인데요. 이번엔 주식을 하다 보면 어쩔 수 없이 꼭 마주하는 세금과 수수료에 대해서 좀 알아보려고 합니다. 소득이 있는 곳엔 세금이 있다, 뭐 이런 말도 있죠. 주식이든 부동산이든 내가 어떤 걸로 소득이 생겼으면 이제 당연히 세금을 내야 하는데요. 미국 주식은 국내 주식과는 다른 세금 정책이 적용된다고 합니다. 크게는 양도소득세, 배당소득세 이렇게 두 가지가 있는데요. 처음 해외 주식에서 이 부분을 굉장히 쉽게 알려줍니다. 우선 양도소득세부터 알아볼게요. 주식을 사고 팔아서 그 남기는 차익, 그 양도 차익에 대한 세금을 내는 거예요. 그러니까 주식에서 번 돈에 대한 세금을 내는 거죠. 예를 들어서 A 주식을 200만 원에 샀는데 이제 300만 원에 팔았다. 그럼 양도 차익은 100만 원이겠죠? 만약에 주식을 팔지 않고 갖고만 있었다면 양도 차익에 포함되지 않습니다. 아무리 막 수익률 100%, 뭐 20%, 30% 해도 팔지 않았으니까 아직 내 지갑에 어떤 수익이 된 게 아니니까 과세 대상이 아니에요. 미국 주식은 이 양도소득세가 22%예요. 약간 좀 많이 떼는 것 같은데 싶긴 하지만 이 중에 다행인 건 미국 주식 양도소득세는 연 250만 원까지 비과세입니다. 즉 내가 1년간 열심히 주식 투자를 해가지고 1,000만 원의 양도 차익이 생겼다고 가정을 해볼게요. 그러면 250만 원까지는 비과세니까 250을 제외한 750만 원에 대해서만 세금을 내면 됩니다. 그러면 750만 원의 22%인 165만 원을 세금으로 내는 거예요. 근데 내가 1년 동안 번 돈이 250만 원이 안 된다. 그럼 아예 세금 자체를 낼 필요가 없습니다. 해외 주식 양도소득세는 배당소득처럼 금융기관에서 원천 징수한 후 차액을 지급하는 방식이 아니에요. 100만 원을 벌면 일단 100만 원이 다 입금이 됩니다. 대신 1월 1일부터 12월 31일까지 1년간 벌어들인 수익금에 대한 세금 신고 및 납부를 그 다음 해인 5월 1일에서 5월 31일 그 사이에 꼭 해야 합니다. 그러니까 2021년 1월부터 2021년 12월까지 주식으로 번 돈에 대한 세금은 2022년 5월 1일부터 31일 그 사이에 이제 신고를 해야 되는 거죠. 납부도 해야 되고. 근데 이렇게 세금 납부하는 걸 까먹을 수도 있잖아요. 그래서 신한금융투자에서는 250만 원 이상의 양도 차익이 발생한 분들에 한해서 무료로 세금 안내도 해주고요. 심지어 해외 주식 양도세 신고 대행까지 해주고 있어요. 그 방법을 한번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신한금융 홈페이지에 접속을 해주세요. 그리고 상단 메뉴에 있는 트레이딩 탭에서 해외 주식 업무 안내를 클릭해주세요. 그리고 세금 안내 신고대행 서비스 신청을 클릭해주세요. 무료 신고대행 서비스를 이제 클릭한 후에 하단에 조회를 누른 뒤 신청해주면 완료입니다. 이렇게 쉽고 간단하게 무료 서비스를 이용해보셔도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처음 해외 주식에서는 미국 주식 세금을 아주 알뜰살뜰하게 절세할 수 있는 꿀팁을 두 가지 소개하고 있는데요. 첫 번째는 가족에게 증여하기, 두 번째는 손실난 주식을 팔았다가 다시 사기인데 자세한 내용은 처음 해외 주식에서 확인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그 다음은 수수료인데요. 미국 주식에 투자하면서 내야 하는 대표적인 수수료가 바로 두 가지가 있는데 매매 수수료와 환전 수수료입니다. 저 같은 짠순이들은 진짜 수수료만큼 아까운 게 없어요. 근데 처음 해외 주식 보니까 이 수수료를 아끼는 방법도 꽤 있더라고요. 일단 매매 수수료부터 알려드리자면 주식을 사고 팔 때 내야 하는 수수료예요. 일종의 중개료라고 보시면 됩니다. 매매 수수료 계산법은 매매 대금에 수수료를 곱하면 돼요. 만약에 10만 원어치의 주식을 사려고 하는데 수수료가 0.1%다. 그러면 10만 원 곱하기 0.1%. 그러면 100이죠. 100원의 수수료를 내면 되는 거예요. 만약에 이 주식을 같은 금액대로 판다 하면 역시나 100원의 수수료를 또 내야 되고요. 즉 10만 원어치의 주식을 사고 팔고를 하면 총 200원의 수수료가 나가는 거겠죠. 그러니까 주식 매매 대금이 크고 더 자주 사고 팔수록 수수료가 많이 나가겠죠. 그래서 수수료 이상의 수익률을 낼 자신이 없다면 자주 사고 파는 것도 좀 신중할 필요가 있을 것 같습니다. 이 매매 수수료는 증권사별로 좀 달라요. 보통 온라인 거래 기준 0.25%인데 요즘에는 매매 수수료 할인도 많이 하더라고요. 이벤트 진행 내용, 기간은 증권사마다 다르기 때문에 가장 정확한 건 각 증권사에 지금 진행하고 있는 뭐 매매 수수료 이벤트가 있는지 확인해보는 게 좋습니다. 다음엔 환전 수수료인데요. 환전 수수료는 원화를 달러로 그리고 달러를 원화로 교환할 때 내야 하는 수수료예요. 예를 들어 현재 기준 환율이 1,000원인데 환전 수수료가 10원이다. 그러면 1달러를 사기 위해 1,010원을 지불해야 되는 겁니다. 반대로 1달러를 팔게 되면 기준 환율 1,000원에서 10원이 제외된 990원을 받게 되는 거고요. 증권사에서 환율 수수료 우대 뭐 이런 문구 보신 적 있으시죠? 이게 바로 수수료 10원에 대해 할인율을 적용해주는 것이라고 보면 됩니다. 예를 들어서 환전 우대가 90%다. 그러면 10원에서 90%를 할인한 1원만 환전 수수료를 내면 되는 거죠. 즉 1달러를 사기 위해 1,001원만 있으면 되는 거예요. 환전 수수료 역시 큰 금액을 환전하면 당연히 이제 환전 수수료도 높아지겠죠? 그래서 매매 수수료와 마찬가지로 각 증권사에서 진행하는 환전 우대 이벤트를 잘 확인해보는 게 좋습니다. 뭐 세금하고 수수료 이렇게 들어보니까 막 그렇게까지 어려울 것도 없죠. 손품, 발품 잘 팔아가지고 최대한 알뜰살뜰하게 미국 주식 한번 투자해봅시다. 그럼 주싹이가 주나무가 되는 그날까지 저 김짠부가 함께 할게요. 안녕!